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삼 일 모든 영상이 법원의 결정으로 삭제된 바로 그날에 시작된 한 편의 역설적인 이야기, 선성권의 프로 계약과 그 이면에 숨겨진 전략을 따라가 보려 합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계약 소식이 아니라 멈춘 것처럼 보였던 서사가 어떻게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적 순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삼 일 온라인 공간은 갑작스러운 공백으로 뒤덮였습니다. 불꽃야구와 관련된 모든 영상이 법원의 판단에 따라 일괄 삭제되었고 팬들은 더 이상 이어질 이야기가 없다는 절망 속에 빠졌습니다. 커뮤니티에는 끝났다는 말이 빠르게 퍼졌고 하나의 프로젝트가 역사 속으로 사라졌다는 인식이 고착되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시각, 전혀 다른 장소에서는 정반대의 흐름이 조용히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인천국제공항. 사람들의 시선이 영상 삭제와 법적 분쟁에 머물러 있을 때 선성권과 장시원 피디는 같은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목적지는 중국. 그리고 몇 시간 뒤 전해진 소식은 많은 이들의 예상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중국 프로야구 리그와의 정식 계약 체결. 영상은 사라졌지만 현실에서는 새로운 장면이 이미 시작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모든 흐름은 정말 우연이었을까요? 아니면 치밀하게 계산된 전환이었을까요? 중요한 것은 계약 자체보다도 그 타이밍이 지닌 의미입니다. 패배와 중단의 이미지가 대중의 기억으로 굳어지기 전에 장시원 피디는 즉시 전혀 다른 서사를 제시했습니다. 삭제된 화면 대신 움직이는 인물, 멈춘 프로젝트 대신 국경을 넘는 도전이라는 새로운 그림을 던진 것입니다. 여기까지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앞으로 이어질 이야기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심리적으로 보았을 때 사람들은 정지된 이미지보다 이동하는 장면을 더 강하게 기억합니다. 무언가가 끝났다는 선언보다 누군가가 떠나고 있다는 장면이 더 많은 상상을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프로 선수가 되기 위해 해외로 향하는 선수, 그리고 그 과정을 직접 지켜보기 위해 동행하는 제작자. 이 장면은 위기 대응이 아니라 서사의 방향 자체를 바꾸는 선택이었습니다. 만약 그날 장시원 피디가 아무 행동도 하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영상 삭제라는 사실만 남았고 논쟁과 분쟁의 잔해 속에서 이야기는 점점 희미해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는 숨지 않았습니다. 삭제가 끝이 아니라는 것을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증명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순간부터 이 이야기는 법원의 판단을 넘어 현실의 시간으로 다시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시선을 계약 결과가 아닌 그 배후에서 작동한 판단의 구조로 옮겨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집중해야 할 핵심은 선성권의 실력이나 중국 리그의 수준이 아니라 장시원 피디가 어떤 방식으로 국면을 재구성했는가입니다. 이건 스포츠 이야기가 아니라 위기 상황에서 서사가 어떻게 살아남는지를 보여주는 전형적인 전략의 사례입니다.
영상이 삭제된 순간 장시원 피디 앞에는 두 가지 선택지가 있었습니다. 첫째는 법적 공방과 여론전 속에서 억울함을 호소하며 시간을 소모하는 길이었고, 둘째는 논쟁의 장을 통째로 벗어나 전혀 다른 무대를 만드는 길이었습니다. 그는 망설임 없이 두 번째를 선택했습니다. 이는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계산의 문제였고, 미디어 구조를 정확히 이해한 사람만이 내릴 수 있는 판단이었습니다. 제이티비씨의 법적 주장은 명확했습니다. 포맷의 유사성, 구성의 문제, 그리고 프로그램 전체에 대한 중단 요구. 법원 역시 그 틀 안에서 판단을 내렸고 결과적으로 영상은 삭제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결정에는 분명한 한계가 존재했습니다. 법은 프로그램이라는 집합을 다룰 수는 있었지만 한 개인의 삶과 도전까지 통제할 수는 없었습니다. 바로 그 틈을 장시원 피디는 정확히 보았습니다. 그는 불꽃야구라는 팀 서사를 잠시 내려놓고 선성권이라는 개인 서사를 전면에 올렸습니다. 이는 단순한 분리가 아니라 서사의 해체와 재조립이었습니다. 팀을 중심으로 움직이던 구조를 한 명의 인물과 그의 선택을 따라가는 구조로 바꾼 것입니다. 이 순간부터 이야기는 더 이상 포맷 논쟁의 대상이 아니게 됩니다. 한 인간이 국경을 넘어 프로 무대에 도전하는 이야기, 이건 누구도 쉽게 막을 수 없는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전환이 즉흥적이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장시원 피디는 오래전부터 캐릭터 중심 서사의 힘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집단이 무너질 때 가장 오래 살아남는 것은 조직이 아니라 인물이라는 사실, 그는 수많은 콘텐츠 경험을 통해 체득해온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본편이 막히자 스핀오프를 떠올린 것이 아니라 애초에 스핀오프가 가능한 구조를 만들어두고 있었던 셈입니다. 중국행은 이 전략의 연장선에 있었습니다. 카메라 테스트나 단순한 응원이 아니라 새로운 서사를 실제 공간에서 시작하기 위한 선택. 중국이라는 낯선 환경은 그 자체로 이야기가 됩니다. 언어 장벽, 문화 차이, 낮은 인지도, 불완전한 인프라. 이 모든 요소는 스포츠 다큐와 성장 서사에서 가장 강력한 감정 장치로 작동합니다. 장시원 피디는 이를 단점이 아니라 무대로 활용했습니다. 결국 이 전략의 본질은 하나로 귀결됩니다. 법이 멈춤을 명령했을 때 그는 정지를 선택하지 않았다는 것. 논쟁을 이기려 하지 않고 논쟁이 무의미해지는 방향으로 이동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지금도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삭제된 영상은 과거가 되었지만 진행 중인 서사는 현재형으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야기의 중심을 다시 한 사람에게로 돌려야 합니다. 의 핵심은 전략이 아니라 그 전략이 왜 선성권이라는 인물에게서 현실로 완성될 수 있었는가입니다. 계약은 종착점이 아니라 결과이며 그 결과를 가능하게 만든 시간의 축적이 이 부분의 본질입니다. 선성권은 처음부터 주목받는 재능이 아니었습니다. 비선출이라는 꼬리표는 그를 설명하는 가장 간단한 단어였고, 동시에 가장 무거운 제약이기도 했습니다. 엘리트 코스를 밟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실력 이전의 가능성부터 의심받았고 기회는 늘 조건부로 주어졌습니다. 그는 언제나 증명해야 하는 위치에 있었고 단 한 번의 실패도 쉽게 용납되지 않는 경계선 위를 걸어왔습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 인물이 바로 김성근 감독입니다. 김성근 감독의 훈련은 친절하거나 부드러운 방식이 아니었습니다. 반복, 압박, 그리고 결과로 말해야 하는 냉정한 구조. 그는 선성권을 잠재력 있는 이야기의 주인공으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성과를 낼 수 있는가, 실전에 투입될 수 있는가 라는 기준만을 적용했습니다. 그 기준을 통과하지 못했다면 서사는 애초에 시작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훈련 과정에서 선성권은 기술뿐 아니라 태도를 바꿔야 했습니다. 자신이 어디에 서 있는지, 무엇을 감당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책임을 져야 하는지를 몸으로 배웠습니다. 비선출이라는 말은 더 이상 핑계가 될 수 없었고 남들보다 더 준비되지 않으면 같은 선에 설 수 없다는 현실을 매일 확인해야 했습니다. 이 시간은 카메라에 잘 잡히지 않았지만 이후의 모든 장면을 떠받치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의 전환점이 등장합니다. 구대성 감독입니다. 그의 등장은 단순한 지도자 교체가 아니라 단계의 변화였습니다. 김성근 감독이 만들어낸 것은 훈련 가능한 선수였다면 구대성 감독이 요구한 것은 즉시 책임질 수 있는 프로의 태도였습니다. 연습이 아닌 실전, 가능성이 아닌 결과. 선성권은 이 시점부터 더 이상 보호받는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구대성 감독이 남긴 한 문장은 이 모든 변화를 압축합니다. 돈을 받으면 프로다. 이 말은 리그의 수준이나 명성에 대한 평가가 아니라 위치에 대한 선언이었습니다. 이제 선성권은 취미로 야구를 하는 사람이 아니며 경험을 쌓는 단계에 머무는 인물도 아닙니다. 그는 계약을 통해 책임을 부여받았고 결과로 평가받는 영역에 들어섰습니다. 중국 리그라는 선택은 이 변화와 정확히 맞물립니다. 완성된 무대가 아니라 불완전한 환경. 바로 그 점이 선성권에게는 또 다른 시험장이 되었습니다. 적응해야 할 언어, 낯선 생활, 다른 경기 감각. 이 모든 요소는 선수로서의 능력뿐 아니라 인간으로서의 버티는 힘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이 조건은 선성권이 지나온 시간과 정확히 닮아 있습니다. 결국 그의 프로 계약은 단절이 아니라 연속입니다. 갑작스럽게 만들어진 결과가 아니라 오래 준비된 축적의 표면화. 그래서 이 이야기는 설득력을 가집니다. 선성권이 프로가 된 이유는 영상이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 영상이 없어져도 계속 움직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는 더 이상 가능성의 이름이 아니라 책임의 이름으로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피에이치엔사에서 다뤄야 할 것은 또 하나의 중요한 축, 바로 지도자의 전환이 만들어낸 의미입니다. 선성권의 이야기가 개인의 성장에 머물지 않고 구조적인 서사로 확장되는 이유는 이 과정이 단일한 스승에 의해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는 두 명의 전혀 다른 리더십이 교차하며 만들어낸 흐름이 존재합니다. 김성근 감독의 역할은 분명했습니다. 그는 원석을 찾아내고 그 원석이 부서질지 살아남을지를 시험하는 사람입니다. 비선출이라는 배경은 그에게 특별 대우의 이유가 되지 않았고 오히려 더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는 명분이 되었습니다. 훈련은 반복적이었고 설명은 짧았으며 결과는 냉정했습니다. 이 단계에서 선성권은 배워야 할 대상이었고 보호받지 못하는 위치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구조에는 분명한 한계도 존재합니다. 훈련은 완성의 조건일 수는 있어도 실전의 증명까지 대신해주지는 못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구대성 감독의 등장은 필연이었습니다. 그는 후임자가 아니라 다음 단계의 책임자로 등장했습니다. 김성근 감독이 기반을 다졌다면 구대성 감독은 그 기반 위에서 실제 전투를 치르게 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몇 주 전 짧게 공개된 영상 속 장면을 기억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훈련 도중 선성권의 자세를 직접 잡아주던 구대성 감독의 모습, 겉으로 보면 짧은 장면이었지만 그 안에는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코칭이 아니라 주도권이 이동하고 있다는 신호였습니다. 지도자의 교체가 아니라 서사의 문법이 바뀌는 순간이었던 셈입니다. 이 전환 이후 선성권에게 요구된 것은 분명했습니다. 지시를 따르는 선수가 아니라 상황을 읽고 판단하는 선수, 실수를 해도 변명할 수 없는 위치, 선택의 결과를 스스로 감당해야 하는 단계. 구대성 감독은 보호막을 제공하지 않았고 대신 책임을 부여했습니다. 이건 냉정해 보일 수 있지만 프로의 세계에서는 반드시 필요한 과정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두 지도자가 대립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김성근 감독의 훈련 방식과 구대성 감독의 실전 중심 철학은 충돌이 아니라 연결로 작동했습니다. 기초가 있었기에 실전이 가능했고 실전이 있었기에 훈련의 의미가 완성되었습니다. 이 구조 덕분에 선성권의 서사는 단절되지 않고 단계적으로 상승할 수 있었습니다. 이 변화는 불꽃야구라는 프로젝트 전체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감독이 바뀌었다는 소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콘텐츠의 방향성이 진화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훈련 중심의 이야기에서 실전 중심의 이야기로, 준비의 서사에서 증명의 서사로. 이 흐름은 단순한 예능 포맷을 넘어 리더십이 어떻게 다음 세대로 넘어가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읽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점에서 던질 수 있는 질문은 하나입니다. 이 이야기가 정말 야구 프로그램에 불과했는가? 아니면 한국 콘텐츠 환경 안에서 새로운 리더십과 성장 구조를 실험한 하나의 모델이었는가?
선성권과 두 명의 감독이 만들어낸 이 교차점은 그 질문에 대한 가장 분명한 힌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피에스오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했던 질문, 왜 하필 중국이었는가를 정면으로 다뤄야 합니다. 이 선택은 감정이나 우연의 결과가 아니라 구조를 읽은 판단의 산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판단은 선성권 개인의 상황, 미디어 환경, 그리고 리그의 특성이 정확히 맞물린 지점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먼저 현실적인 조건부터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당시 선성권이 선택할 수 있는 국내 무대는 사실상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법적 분쟁의 여파로 인해 기존 프로젝트와 연동된 활동은 제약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노출과 기회의 창은 급격히 좁아져 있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한국 리그를 논하는 것은 가능성이 아니라 희망에 가까운 이야기였습니다. 그렇다면 일본은 어땠을까요? 일본 야구는 분명 매력적인 시장이지만 비선출 선수에게 열려있는 문은 극히 제한적입니다. 독립리그조차 경쟁이 치열하고 이미 검증된 경력과 네트워크가 없으면 진입 자체가 쉽지 않습니다. 실력 이전에 구조가 닫혀있는 무대였던 셈입니다. 선성권에게 일본은 도전의 무대라기보다 대기실조차 들어가기 어려운 공간에 가까웠습니다. 이 지점에서 중국 프로야구 리그는 전혀 다른 성격을 드러냅니다. 리그의 역사와 시스템은 아직 완성 단계에 이르지 않았고 스타 플레이어와 팬덤 역시 성장 중에 있습니다. 바로 이 미완성 상태가 결정적인 장점으로 작용했습니다. 경쟁보다 기회가 많고 포지션이 고정되기 전이기에 새로운 얼굴이 서사를 차지할 여지가 존재했습니다. 선성권에게 중국은 단순한 대체지가 아니었습니다. 주전으로 뛸 가능성, 카메라가 따라갈 수 있는 환경, 그리고 성장 과정을 처음부터 기록할 수 있는 공간. 이 세 가지 조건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거의 유일한 선택지였습니다. 낮은 주목도는 오히려 집중된 시선을 가능하게 했고, 낯선 환경은 서사의 밀도를 높였습니다. 콘텐츠 관점에서 보더라도 이 선택은 극도로 합리적입니다. 언어 장벽, 문화 차이, 생활의 불편함, 경기장 인프라의 차이. 이 모든 요소는 예능과 다큐, 브이로그 서사에서 가장 강력하게 작동하는 재료입니다. 완벽한 환경보다 불완전한 공간이 더 많은 이야기를 만들어낸다는 사실을 장시원 피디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중국이라는 공간은 야구장인 동시에 하나의 거대한 드라마 세트가 됩니다. 낯선 도시, 새로운 유니폼, 다른 리듬의 경기. 선성권은 그 안에서 단순히 야구를 하는 선수가 아니라 적응하고 버티며 성장하는 인물로 다시 정의됩니다.
이 순간부터 그의 이야기는 성적표가 아니라 과정으로 평가되기 시작합니다. 결국 중국행은 리그 선택이 아니라 무대 설계였습니다. 어디서 가장 잘할 수 있는가가 아니라 어디서 가장 많은 이야기가 만들어지는가에 대한 판단. 이 선택이 있었기에 선성권의 프로 계약은 일회성 뉴스가 아니라 이어질 수 있는 서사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무대 위에서 그의 이야기는 이제 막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모든 흐름을 하나의 질문으로 수렴시키는 단계입니다. 시스템이 멈춤을 명했을 때 이야기도 함께 끝나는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바로 선성권의 프로 계약이며 장시원 피디가 선택한 방식 그 자체입니다. 법원의 판결은 분명했습니다. 영상은 삭제되었고 하나의 프로젝트는 공식적으로 중단되었습니다. 서류상으로 보면 그날은 종결의 날짜로 기록될 것입니다. 그러나 같은 시간 다른 장소에서 벌어진 장면은 전혀 다른 결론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인천공항에서 중국으로 향하는 비행기, 그 안에 선성권과 장시원 피디가 함께 타고 있었습니다. 법은 멈췄지만 현실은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이 장면이 상징하는 것은 단순한 이동이 아닙니다. 콘텐츠의 중심이 포맷에서 사람으로 완전히 이동했다는 선언입니다. 팀과 프로그램이 사라져도 한 사람의 성장과 제이티비씨가 막은 것은 형식이었지만 누구도 개인의 도전기까지 봉인할 수는 없었습니다.
선택까지 지울 수는 없습니다.
바로 이 지점이 장시원 피디가 읽어낸 핵심이었습니다. 그는 미래를 예측한 것이 아니라 미래가 작동할 구조를 설계했습니다. 팀 중심의 콘텐츠가 막히면 캐릭터 중심의 이야기로 분화된다. 하나의 무대가 닫히면 다른 공간에서 서사는 다시 시작된다. 이 방식은 일회성 위기 대응이 아니라 세계관의 확장이었습니다. 불꽃야구는 더 이상 하나의 프로그램이 아니라 여러 갈래로 뻗어나갈 수 있는 이야기의 집합체가 된 것입니다. 선성권은 그 첫 번째 사례입니다. 중국이라는 낯선 무대에서 그는 자신의 첫 솔로 서사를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유니폼, 다른 리그의 공기, 익숙하지 않은 환경. 이 모든 요소는 그의 성장을 더 또렷하게 드러내는 장치로 작동합니다. 그는 이제 결과로만 평가받는 선수가 아니라 과정으로 기억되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이 구조는 앞으로도 확장될 수 있습니다. 누군가는 일본 독립리그에서 또 다른 도전을 시작할 수 있고, 누군가는 전혀 다른 환경에서 자신의 시간을 기록할 수도 있습니다. 각자의 장소와 사연은 다르지만 서사는 하나의 세계관 안에서 연결됩니다. 팀이 아닌 인물, 형식이 아닌 이야기. 이것이 장시원 피디가 선택한 콘텐츠의 방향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묻겠습니다. 그날 진짜로 이긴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한쪽은 프로그램을 지켰고 다른 한쪽은 한 사람의 인생을 다음 단계로 옮겼습니다. 콘텐츠의 승패는 숫자나 판결문이 아니라 얼마나 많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였는가로 결정됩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있는 당신이 바로 그 답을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불꽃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형태만 바뀌었을 뿐 더 넓은 공간으로 옮겨갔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불꽃이 다시 타오르는 과정을 우리는 지금 현재형으로 함께 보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선성권의 프로 계약은 개인의 성취를 넘어 하나의 상징으로 기능하기 시작합니다. 그 상징은 단순히 야구선수 한 명이 해외 리그에 진출했다는 사실이 아니라 한국 콘텐츠와 스포츠가 오랫동안 의존해온 구조적 사고에서 벗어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시스템 안에 들어가는 것을 성공으로 규정해왔고 시스템 밖으로 밀려나는 순간을 실패로 받아들여왔습니다. 그러나 이번 사례는 그 공식이 더 이상 절대적이지 않다는 사실을 분명히 드러냅니다. 영상이 삭제된 날, 많은 사람들은 이야기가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기록이 사라지면 기억도 함께 사라질 것이라는 믿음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와 반대로 움직였습니다. 기록이 멈춘 자리에서 행동이 시작되었고 화면이 사라진 공간에서 새로운 장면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는 콘텐츠가 파일이나 플랫폼 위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선택과 이동 속에서 계속 생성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선성권의 행보가 설득력을 갖는 이유는 그가 특별한 보호를 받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완성된 무대가 아닌 미완의 환경, 안정이 아닌 불확실성 속으로 스스로 들어갔습니다. 중국 리그의 낮은 평가, 낯선 생활, 결과로만 판단받는 냉정한 구조. 이 모든 조건은 도전을 낭만적으로 포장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실패 가능성을 전면에 드러내고 그 책임을 온전히 개인에게 돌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무대를 선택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이 서사는 동정이나 미화가 아닌 존중의 대상이 됩니다. 장시원 피디의 선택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시스템에 맞서 싸우는 영웅의 서사를 만들지 않았습니다. 대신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는 지점을 찾아 그 바깥에서 이야기가 살아남는 방식을 보여주었습니다. 법과 자본, 방송 구조를 부정하지 않으면서도 그 틈 사이에서 사람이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이것은 감정적 저항이 아니라 냉정한 이해 위에서 가능한 전략입니다. 이 방식은 앞으로의 콘텐츠 환경에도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하나의 포맷이 사라지면 모든 것이 끝나는가? 플랫폼이 닫히면 이야기도 함께 사라지는가? 이번 사례는 그 질문에 명확한 반례를 제시합니다. 이야기는 형태를 바꿀 수 있고 무대를 옮길 수 있으며 중심을 재설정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많은 이야기를 만들었는지가 아니라 얼마나 오래 움직일 수 있는 구조를 갖추었는가입니다. 결국 선성권의 프로 계약은 결과이자 과정입니다. 하나의 계약서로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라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실패와 성공을 기록해 나갈 것인가에 대한 출발점입니다. 그가 중국에서 어떤 성적을 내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여정을 통해 무엇을 증명해 나갈 것인가입니다. 그리고 그 증명은 숫자가 아니라 시간 속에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지켜보는 우리 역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시스템이 만들어준 결론만을 소비할 것인지, 그 바깥에서 움직이는 사람들의 과정을 함께 따라갈 것인지. 선성권의 행보는 그 선택을 조용히 묻고 있습니다. 불꽃은 한번 꺼졌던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다른 장소에서 이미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불꽃은 지금도 서서히 그러나 분명하게 다음 장면을 밝히고 있습니다.